안녕하세요. 전설의 탑 공략 영상이고요. 지금 2층을 제가 안 올렸는데 녹화 파일이 날라가서 이렇게 3층이랑 4층부터 올리게 되었고요. 자, 먼저 3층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운터가 끝나고, 자, 요번 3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을 조심해서 그리피안을 잡아주면 되는데, 지금 바닥에 저 장애물이 저렇게 거의 비슷한 지역에서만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좀비만 피하면서 그리피안을 잡아주면 되고요. 무적이 켜졌다가 꺼졌다가가 반복되기 때문에 해제 캐릭터가 없으시면은 피하면서 무적이 풀릴 때만 이렇게 딜을 넣어주시면서 플레이를 하면 되고요. 자, 그리피안이 지금 두 번째 나왔는데 얘가 마지막 그리피안이고, 얘를 잡게 되면은 3층을 클리어할 수 있게 되고요. 지금 바닥 장애물 같은 경우는 저렇게 거의 비슷한 곳에서만 계속 생기기 때문에 이제 3층 같은 경우도 난이도가 많이 낮다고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좀비를 잡고 그리피안을 두 번 잡아주면은 3층은 무난하게 클리어가 되고요. 보상은 이렇게 4성 뽑기권을 받게 되었고, 자, 요번에는 4층인데 4층 보상은 저렇게 강화란 뽑기권이 나오게 되고요. 자, 4층이 약간 특이한 층인데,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자, 4층 설명을 보면은 보스를 찾아서 처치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좀비랑 이렇게 다렐이 나오는데 다렐 두 명이 보스고요. 좀비는 지금 저렇게 우왕좌왕 거리는데 좀비는 건들지 않고 다렐만 잡아줘야 되고요. 좀비를 잡게 되면은 저렇게 크로피안이 나오게 되는데, 크로피안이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좀비를 잡아서 크로피안을 소환시켜버리면은 이렇게 불안한 상황이 나와서 실패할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요렇게 실패 영상을 올렸는데 요렇게 하시면 안 되고, 모험팁을 보면은 좀비를 건드리면은 무서운 일이 나타난다 저렇게 나오는데, 자, 요렇게 하시면 안 되고 요번에는 용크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좀비를 잡으면은 저렇게 크로피안이 나오는데 좀비가 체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살짝만 건드려도 눕게 돼서 요렇게 단일 평타 캐릭터를 이용해서 다렐만 점사를 해서 이렇게 잡아주면은 쉽게 클리어가 되는 층이고요. 실수로 좀비를 건드리게 되면은 크로피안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한 상황이 나올 수 있어서 이렇게 단일 캐릭터를 이용해서 시도를 하면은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돼서 이렇게 강화란을 받게 되고요. 자, 4층도 생각보다 무난한 층이었다고 할 수 있고요. 네, 내일도 클리어가 되면은 영상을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